안녕하십니까. 저녁은 잡쌌니까? 야, 오늘은 이래 영상을 이래 활짝 열었는 거는 이제 매주 토요일은 그죠? 예, 쉬고 일요일은 정상 영업합니다. 예, 혹시나 그 멀리서 그것도 이제 찾아와갖고 헛걸음 하실까봐 미리 이래 얘기해 줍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영상 보시고 저 흙하고 화분하고 미리 저번에 영상 올려놨는 거 그거 주문하셔도 됩니다. 예, 그거 주문하시면 되고, 내가 매장 전경 이래 보여주고 그 그래 할라고 이제 영상을 열었습니다. 우리 매장에 담벼락에 이래 장미가 막, 막 활짝 핍니다. 얼마나 이쁘게, 그죠? 예. 그 토요일은 매주 토요일 쉬고 일요일은 정상 영업하니까네 그 일요일 날 오시면 됩니다. 야, 우리는 여 다육이 하우스가 큰 하우스가 다섯 동이 있습니다. 다섯 동. 예, 다섯 동이 있고 화분 전시장이 네 동이나 있는데 네 동. 예, 엄청나게 많으니다. 그래 이제 또 이벤트를 열심히 해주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 주 월요일 되면은 화분이 쭉쭉 다 빠져갖고 많이 빕니다. 그래갖고 다음 주 월요일 되면은 깜짝 이벤트 해주려고 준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내일 모레, 그죠? 예, 내일 모레에 그 깜짝 이벤트 준비해 놔서 있겠네. 그것도 이제 기대하셔도 됩니다. 한 달, 한 달 조금 넘게 걸렸잖니까. 예, 한 달 조금 넘게 걸렸는데 이제 내일 모레 나옵니다. 예, 내일 모레 나오있겠네. 예, 그렇게 이제, 그죠? 예, 그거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그래, 내일은 쉬겠네. 그, 또 괜히 또 쉬는데 또 오셔갖고 그저 헛걸음 하시면 안 돼 있겠네. 내가 미리 이래 영상 찍어 줍니다. 영상 찍어주고 내일 모레 깜짝 이벤트 그거 이제 기대하소. 예, 내가 내일 모레 월요일 아침에 올려줄게요. 예, 올려주고, 예, 일요일 날은 정상 영업하있겠네. 어, 오실라 그러면 일요일 날로 맞춰갖고 오소. 그리고 이제 우리는 이런 화분 창고가 네 개나 입니다. 온 식구들이 다 하잖니까. 삼촌, 형님, 장인어른, 처남, 처형 뭐 전부 다 아니다. 이런 화분 창고가 네 개나 입니다. 예, 네 개. 예. 내일 이제 주말이 있겠네. 토요일, 그죠? 예, 잘 보내시고, 예, 일요일 날 오실라 그러면 일요일 날 오셔갖고 보시더. 예, 일요일 날 오면은 내가 만나는 커피 이래 타줄게요. 예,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건강한 하루 보내소. 이제 간이데이.